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 직접 모셔서 주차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진주차, 평행주차 배워볼 건데, 보시는 동안 어떤 게 잘못된 건지 잘 집중해서 보시면 주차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다 안 돼요? 다? 후진도 잘 안 돼요?
후진이, 후진이 제일 안 되죠.
후진 잘 안 돼? 평행이 더 쉬워요? 아, 진짜?
오히려, 오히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후진 주차 오른쪽으로 먼저 해볼 거예요.
응, 네,
우리 이쪽으로 나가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지고 제 차 있죠, 흰 차.
응, 응.
흰 차 옆자리에다 주차해 볼 거예요.
네,
자, 저기 우측에 흰색 차 옆자리 저기다 댈 거예요.
네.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뭐 해야 돼?
가까이 가서,
음, 천천히 더 붙어야지. 원래는 더 붙어줘야 돼요. 훨씬 더. 네.
음,
거의 저 기준 잡았으면 내가 주차할 칸 옆자리 흰 차 있잖아요.
네, 네.
저기 앞에 거의 부딪힐 듯이 다 주, 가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는 왼쪽에 공간이 이렇게 많지만 왼쪽에 공간이 없는 상황에서는 못 돌려요.
음,
그러니까는 이게 붙는 게 습관이 안 돼버리면 공간 조금만 협소해버려도 후진 주차 아예 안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일단 붙이는 거 연습부터 하는 거예요.
음,
여기다가 더 붙어볼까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주차칸에 이렇게 왔죠.
네. 그래서,
뭐 어깨가 그냥 몸 안에 들어오게끔, 혹은 그런데 차가 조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들어오자마자 보다는 지금처럼 이 주차선, 하얀 주차선 있잖아요.
네, 네, 네.
여기 어깨가 올 때까지 와주는 게 좋거나, 혹은 공간이 진짜 좁은 데서는 앞으로 좀 더 나가 볼게요. 이렇게 빠져나올 듯이 이렇게까지 와주는 게 좋아요.
음, 음, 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 핸들 쭉 돌려서,
받아서 이거를 모르겠어요. 여기, 여, 이렇게 돌리는 거.
보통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부딪히기 전까지 최대한 당겨주는 거고, 만약에 없으면 우측 사이드 미러 보면서 지금 뒤에 흰 차 안, 흰 차 잘 안 보이죠?
음, 네, 네.
음, 더 가볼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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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흰 차 보이기 시작한다, 그죠?
어, 네네네.
좀만 더 가볼까요? 요렇게.
네.
자, 거울상에 보이는 게 엄지손가락, 거울상에 보이는 게 엄지손가락 한 마디에서 하나 정도 사이즈, 뭐 이에서 오 센티미터 뭐 이렇게 맞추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략적으로 그냥 지금 요 정도가 제일 좋아요. 요 정도로 딱 맞춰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네.
자, 그 다음 후진기어 넣고,
이렇게 다 돌려서.
자, 다 돌리지 마요.
어,
브레이크부터 떼보세요. 일단 브레이크 떼고 저 차만 보세요.
네, 네.
지금 부딪힐 게 저거밖에 없기 때문에 저쪽으로 붙인다 생각하고 한번 붙으면서 가볼까요? 브레이크 떼고. 딴 거, 딴 거 안 볼 거예요. 여기만 집중하세요.
어,
어때요? 지금 느껴져요? 혹시 너무 붙을 것 같다는 거?
응.
그럼 핸들 풀어주는 거예요.
아,
반대로 돌리지 말고 중앙까지만. 응, 그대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그대로 쭉 들어가 볼게요.
네,
더, 더, 더.
네,
계속 가볼게요. 그랬더니 부딪히지 않고 들어가지네?
네,
그리고 내 차 뒷문 손잡이가 주차칸 안으로 진입한 거 보여요, 지금?
네,
그리고 앞문 손잡이도 주차칸에, 주차선에 올라타기 시작하는 거 보여요? 핸들 다시 감으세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체크해볼까? 후방 카메라도 봤더니 내 뒷범퍼가 저 차 앞모서리를 진입을 했어요.
네.
그럼 이렇게 돌리면서 들어가면 이 차는 부딪히지 않아요. 다만 이거 체크돼요, 지금? 선 쪽으로 너무 쏠리는 것 같다는 거?
우측으로 너무 쏠릴 것 같다는 거 혹시 체크돼요? 선 잘 안 보여요? 자, 지금 주차선 너무 물고 있는 거 보여요?
아, 네. 네. 네네네.
네, 주차선에서 좀 떨어져야 돼. 그러면 오른쪽으로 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네.
핸들 중앙 아까랑 똑같아요. 그대로 일자로 좀 들어가 볼게요. 더 깊숙하게 깊숙하게 더 더 더 더 더 쭉 깊숙하게 들어왔다 싶으면 이제 또 핸들 또 감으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핸들 감다 중앙 감다 중앙 감다 중앙 하는 거 영상 혹시 보셨어요?
네, 네.
그거 그게 이거 이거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내가 내 맘대로 하고 있었구나.
어, 그대로 쭉 갈게요. 그대로 쭉 가면 주차선이랑 조금만 더 가볼까요? 우리 차 옆면이랑 평행 됐죠 지금.
네.
그럼 핸들 중앙 일자 그대로 들어가면 주차 끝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쭉 들어가세요. 괜찮아요. 통 할 때까지, 스토퍼에 통 할 때까지. 조금 다르게, 쉽게가 아니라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면 좁은 골목에 앞머리 맞추면서 찔끔 들어가서 찔끔 들어가고 찔끔 들어가고 찔끔 들어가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주차, 후진 주차라고 해가지고 뭔가 공식에 딱딱딱 맞춰서 탁탁탁 하기보다는, 뭐 물론 공간 넓고 모든 조건에 맞춰지면 굉장히 쉽죠, 그렇게 되면.
네.
근데 그거보다는 환경이 항상 다르기 때문에 지금처럼 뒤를 들어가면서 보는 거 자체를 연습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 바퀴 돌아가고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요 앞에 흰색 주차 요 흰 칸 옆에다 댈 거예요. 그럼 드라이브 넣고 붙이는 거 한번 더 붙이는 거 연습해볼까? 더 노란 선 물어도 상관없어요.
네.
차는 노란 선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때 중요한 게 떨어져 나올 때 왼쪽으로 틀지 말고 중앙으로 가야 돼요.
어휴. 네. 중앙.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지금처럼 어, 너무 붙을 것 같은데 하고 핸들 왼쪽으로 돌리고 가버리면 주차칸 옆에 내 차 이렇게 오라 그랬죠.
네. 음.
근데 그 와 있는 포지션이 똑바로 평 이렇게 딱 수평이 되게 이렇게 오지 않고요.
네.
이렇게 삐딱하게 이미 서버려요. 그럼 거기서 이제 핸들 또 돌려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내 차 뒤는 내가 주차할 칸이 아니라 그 한 칸 뒷칸을 향하게 돼요.
어, 네.
그래서 항상 거기서 핸들 다 감고 들어가면 우측이 맨날, 예를 들면 우측으로 주차할 때 우측이 맨날 널널하게 남아버리고 이러는 건데, 처음 시작하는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아, 남의 칸에. 음, 네.
그래서 그래서 핸들 왼쪽으로 돌리지 말고 핸들 중앙에 놔보세요.
응, 응. 오케이.
여기서 잠깐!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은 첫 번째 단계를 할 때 옆차에 부딪힐까봐 겁이 나서 뛰어낸다는 걸 핸들을 확 돌려서 이렇게까지 뛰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주차 첫 번째 단계 차 붙이기를 할 때 옆차에 부딪힐까봐 이런 식으로 틀어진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를 이어나가면 내 차 뒤는 정상적인 내 주차 방향이 아니라 잘못된 옆쪽을 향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단계를 진행해서 주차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응, 브레이크 떼고 앞으로 좀 더 가볼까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이렇게까지 오는 거예요.
응. 여기 좀, 여기.
왔어요.
응, 응.
깊숙하게. 그 다음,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네.
아니지.
아, 아시, 아시.
<laughs> 빼놓고 앞에 장애물이 있다면 앞에 보면 되는데 장애물이 없으니까 사이드미러 거울 보고
<laughs> 이렇게 돌려서. 응, 응. 그러니까 차가 보이면, 응.
간격이 됐죠. 후진기어 넣고 브레이크 떼고 천천히 돌려볼까요?
오, 어,
천천히 돌려보세요. 천천히. 그러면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천천히 돌려. 너무 빠르다.
어, 지금도 빨라요.
네, 이대로 기다려보자.
응.
그랬더니 안 부딪히고 들어가진다. 그죠?
네네.
계속 그대로 있어 볼게요. 핸들 그대로 있어 볼게요.
그랬더니 아까랑 똑같이 똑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평행이 됐어요.
응, 응. 음. 응, 응.
그죠?
네.
그 다음 뭐 하면 되지?
이제 가운데.
어, 핸들을 중앙에 놓고 그대로 붙이면 돼요.
음.
그렇게 해서 지금 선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옆차랑 간격 봤을 때 아, 충분히 문 열고 내릴 수 있겠네 하면 굳이 수정 안 해도 되지만, 만약에라도 만약에라도 지금 이게 내가 선을 하긴 했는데 왼쪽 사이드미러 한번 봐볼까요? 왼쪽 사이드미러 널널하죠?
아이고. 네.
왼쪽은 널널하고 오른쪽도 선 안에 들어와 있긴 해요.
네.
그런데 오른쪽이 조금 쏠렸네 했는데 이대로 돼도 되지만 우측 차가 문을 못 열 것 같으면 왼쪽으로 수정 주차를 조금 해주는 거지.
네. 음.
수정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단순하게 기아 드라이브 놓고
또
왼쪽으로 좀 가야 되니까 핸들 다 돌려서 찔끔 가는 거예요.
다 돌려서 찔끔?
아, 좀 더 가도 돼요. <laughs> 시원하게 가도 돼.
아, 찔끔?
제가 부딪히지 않게끔.
네.
어, 그 다음에 핸들 또 오른쪽으로 다 돌려서
다 돌려서
앞에 칸 보고 앞에 칸 똑바로 되게, 아니 드라이브 놓은 상태로 앞에 칸 보세요.
에, 에, 아, 맞다.
앞에 주차 칸 차 모양 똑바로 되게.
아, 찔,
대, 조금만 더 갈까? 된 것 같죠?
에, 에.
어, 핸들 중앙에 놓고
아, 아,
후진 하면 수정이 이걸로 끝이에요. 그냥 복잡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대로 쭉 가면서 양쪽 사이드미러 한 번씩 체크해 볼게요. 그랬더니 넓어졌어. 한 뼘 정도 넓어졌어.
음, 네.
그죠? 이렇게 수정해 주는 거예요. 수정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아주 단순하게 내가 그냥 갈 쪽으로 핸들 확 돌려서 장애물 있으면 그거 부딪히기 직전까지 간 다음에 삐뚤어진 것만 똑바로 놓고 들어오면 돼요.
다가만 들어갈까요?
자, 우리 이제 평행주차 해볼 건데 뒤에 차가 없으니까 이제 평행주차 칸을 직접 만들었어요. 자, 빨간색이 뒤 장애물이고 앞에 흰 차 뒤 저 사이 공간에다 할 겁니다.
음, 네.
평행주차 조금 된다고 <laughs> 하셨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특별하게 제가 얘기 안 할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일단 첫 번째 뭐 해야 돼요?
붙여야죠.
자, 여기서 이것도 포인트.
네.
잠깐만 서볼게요. 여기서 이것도 포인트. 붙여야 된다 그러면 차를 너무 볼 게 아니라 어?
네.
어떻게 붙으면 될까? 어느 정도 붙으면 될까?
네.
전체적인 공간적인 걸 조금 계산해 봤을 때 왼쪽 바퀴가 요 노란 선 왼쪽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게끔 정도만 붙으면 많이 붙는 거겠다.
네. 음,
이런 공간적인 걸 계산하고 그 공간을 보고 가주는 게 좋아요.
아,
붙이라고 한다고 해서 저 장애물을 끝까지 보면서 장애물의 간격을 체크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될까?
음,
대충 흰 차 옆에 요 노란 선 안쪽으로 들어가게 요 공간 안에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죠? 그럼 많이 붙겠다. 그 정도면. 천천히 가세요.
음,
천천히. 떼지 마세요. 핸들 지금도 또 뗀다. 그거예요. 그거 후진 주차 때도 실수하는 게 그거. 떼면 안 되는데 지금도 엄청 넓은데 떼는 거야 자꾸. 더 붙어도 모자란데?
넓어요?
엄청 넓어. 이거 문, 문 두, 양쪽 두 차 문 다 열어요. <laughs> 응?
아, 잠깐만요.
넓은데도 불구하고 끝에 마무리를 떼면서 한다. 후진 주차도 그 실수한다 그랬잖아요.
어,
지금 평행주차도 똑같아요. 그 실수하면 안 돼요. 자, 후진기어 다시 놓고 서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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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면에 보고 저 차에 붙여야 돼요. 흰 차 옆에. 그죠? 어? 저 흰 차 옆에 붙어야 되는데 붙으면 내 차가 최종적으로 붙어서 서, 서 있는 자리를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네.
공간적인 걸.
아,
제가 영상에서도 이미지, 이 차 이미지 딱 따와가지고 옆에다 옮기는 거 한번 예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저 차 흰 차 그대로 따와가지고 옆에다 나란히 또 한 대 또 세우면 이 노란 선 안에 들어오겠죠.
네네. 그러네요.
그죠?
끝까지 들어가야 되네.
음, 그러면 우리는 노란 선 안에만 들어오면 저 차에 딱 타이트하게 붙어준다는 얘기인 거예요.
음,
그래서 항상 평행주차 할 때도 마찬가지로 어딘가 가서 어 내가 저 차를 붙여야 되는데 차 폭감이 없어 하면 그 차 앞에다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차 한 대를 갖다 놔보는 거야. 그래서 이런 노란 선이나 이런 기준이 있어 버리면 굉장히 좋겠죠.
네.
아, 요 선 정도에다가 내 차가 딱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구나 하는 상상을 하고 그 공간을 보면서 가는 거예요. 자, 가볼게요. 그럼 우리 핸들 안 떼어요.
좋네, 진짜. 응.
어, 핸들 안 떼고 더 붙어도 돼요.
응. 좋네, 진짜.
어, 핸들 중앙.
응.
천천히 갈게요. 해서 쭉 오면 굉장히 잘 붙는다.
응.
어. 핸들 똑바로.
음.
봐봐요. 지금도 불안하니까 핸들 떼면서 가잖아요.
응. <laughs> 음.
그게 되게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예요. 앞으로 좀 더 가볼까요? 그렇게 해서 일단 나란히 이렇게 온 다음에 나란히 왔어요. 사이드 미러.
지금 문 한번 열어봐주면 안 돼요? 얼마나 있어요? 어, 그래도 그만큼이나 있어요?
어, 그럼요.
오.
근데 이게 딱 좋은 거예요. 이거 이 정도가 아주 적절한 평행주차할 때 아주 굉장히 좋은 공간이에요.
네. 음.
자, 후진기어 놓고 바로 안 돌릴 거예요.
어? 네.
브레이크 떼고
네.
스톱. 너무 밀리면서 스톱했어요 지금.
응.
브레이크 떼고 앞으로 좀만 다시 갈게요. 자, 스톱. 음. 자, 잠깐만요. 움직이지 마봐요. 내 사이드 미러가 옆차에 저 앞문과 뒷문 사이 혹은 앞문 손잡이에 다 맞춰볼게요. 어, 조금만 더 가도 돼요. 이렇게. 음, 조금 더 더 가도 돼요. 지금 옆에서 정확하게 보면 이 기준에다 맞춰야 되는데 우리 앞문 사이드 여기 있잖아.
네. 아, 사이드를.
네, 사이드 어깨에다 맞췄구나. 됐어 됐어.
네. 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딱 와주는 거야. 이렇게 딱 와준 다음에 여기서 핸들을 돌리고 들어가 줘야 우리가 차가 움직이는 범위 때문에 최종적으로 앞머리 집어넣을 때 이 차 뒤에 우리 차 앞머리가 안 걸려요.
네, 네. 아.
근데 아까는 나란히 쓴 상태에서 시작해버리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 들어갈 때 앞머리까지 신경을 써버려야 돼요. 자, 그 기준은 옆차가 일반 에스유브이나 승용차일 때 다 적용돼요.
음.
포터 이런 건 안 돼요.
음.
이해되시죠? 응.
네.
자, 핸들 오른쪽으로 끝까지 감고
이제 감고, 감, 네.
쭉 들어가는데, 자, 어디까지 들어가냐면 잠깐만 서볼게요.
네.
왼쪽 사이드 미러에 뒤에 차가 서 있다면 차, 그 차 라이트가 두 개 다 보일 때까지 들어가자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네.
그럼 지금 차가 없네?
네.
차가 없으면 어디 기준을 잡으면 될까요? 그 라이트가 두 개 다 보인다는 건 무슨, 무슨 뭘 표현하는 걸까?
꼬깔콘 한 세 개 정도 보여요.
그렇죠. 세 개, 네 개 사이 그쯤.
응. 응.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저 안쪽 모서리까지 거의 보일 때까지 들어가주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쭉 들어가 볼게요.
한 요 정도?
그 정도예요. 봐보자. 그렇죠.
응.
조금 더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만약에 차가 있다면 뒷차 라이트 다 보이는 타이밍은 딱 요 정도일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만약에 차가 없거나 장애물이 없, 장애물이나 뭐 표, 그 기준이 없으면 저 모서리 포인트 부분까지 딱 보이게끔 이 정도까지 들어가주면 돼요. 자, 그 다음 뭐 하면 되죠?
네. 반대쪽으로.
어, 핸들은 중앙.
아, 중앙이에요? 아, 쭉.
중앙에 놓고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는데 어디까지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세요. 설명하게.
응.
자, 조금만 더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스톱 해볼게요. 이게 어떤 타이밍이냐면 볼 수 있는 가장 그냥 편안한 기준 아무거나 보시면 돼요. 첫 번째 기준, 내 사이드 미러 이렇게 나란히, 앞차 사이드 미러랑 나란히 됐죠.
아, 지금? 예, 예.
어, 쭉 나란히 됐죠.
아, 네네.
이거 보거나 아니면 왼쪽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지금 바닥에 주차선이 안 보이는데 이 가상의 주차선, 이 차 옆에 가상의 주차선이 있다고 칠게요.
응. 네. 네.
바닥에 홈 있네.
네네.
바닥에 홈 있죠?
아, 네, 저, 어, 저,
이거 주차선이거든요. 만약에 주차칸이 평행주차 주차선 라인이 있다면 왼쪽 뒷바퀴가 그걸 밟았을 거예요. 밟았거나 혹은 밟고 들어갔을 거예요.
아, 예, 지금 걸쳐져요. 예.
걸쳐져 있어요? 한번 볼게요.
예, 요, 요, 요 자리.
어, 이 거울에는 어, 잘 안 보인다.
예.
거울로는 걸쳐져 있는 거 보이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저 사이드 미러 선이, 저 사이드 미러에서 선 쫙 그으면 이 바닥에 있는 지금 점선 이거랑 같은 선이잖아.
네. 어, 네.
그죠? 그럼 쉽게 얘기해서 평행주차 돼 있는 옆에 주차선이 쫙 있으면 거기에 내 사이드 미러와 왼쪽 뒷바퀴가 걸치게끔 이렇게 대각선으로 뚫고 지나간 거야.
네.
이 여기랑 이 사이드 미러랑 저기에 이 선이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주차선이 이렇게 있다 칠게요.
네.
주차선이 이렇게 있으면 내 차가 엄지손가락 사이드 미러예요.
음.
사이드 미러랑 뒷바퀴가 이렇게 딱 대각선으로 절반이 지금 진입한 상태예요.
네네.
여기서 핸들 반대로 가면서 들어오면 이렇게 마무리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응.
어, 자 그러면 지금 요 포인트 맞췄어요.
음.
사이드 미러 일자로 딱 되거나 혹은 A 필러가 앞차 뒷 라이트도 가린 것도 있고.
네네.
응. 자, 그 다음 핸들.
이제 다가.
아니, 그쪽 돌리면 안 돼.
아, 반대쪽 다 돌려서.
응, 아, 그렇죠. 다 돌려서 그냥 들어가면 끝나요, 이거. <laughs>
어휴.
그러면서 옆에 우측에 거울로 스토퍼 한번 봐볼까요?
네.
스토퍼도 보이고 다 보이죠? 옆선, 뒷선까지 쫙 다 보이죠? 끝이에요.
끝.
응. 왼쪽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어, 맞네요. 손에 들어왔어요.
선 안에 딱 들어와 있죠.
응.
바닥 선 안에.
응.
한번 볼게요. 어, 바닥에 파여진 이 홈 선 안으로 딱 들어온 거.
네네네.
요거예요. 근데 이거는 자, 후진기어 놓고,
고 일단 얘들아 여기 맞추고.
그렇죠. 포인트 맞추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타이트한 공간은 이론 정확하게 딱 안 맞추면 힘들어질 수 있어요.
네. 네.
저 아저씨 우리한테 오는 건가? 우리한테 왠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차 이렇게 대놨다고 그러나?
아니, 아니네. <laughs>
음, 담배 피는
포인트 잘 잡으세요. 됐어요?
응.
잠깐만, 이거 한번 카메라 찍어보자. 그렇지. 이렇게 딱 보일 때까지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
핸들 중앙에 놓고 쭉 당겨서 제 눈엔 지금 맞춰졌거든요.
어, 깊숙하게 들어가서 음, 이 A 필러가 라, 저 브레이크 등 가려요?
아, 아, 좀 더, 요 정도.
됐어.
어.
여기 이게 딱 일자로 쫙 사이드 미러랑 일자로 쫙 이렇게 쫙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아, 오케이. 다 감아서. 어, 어, 어.
자, 좁으니까 안 들어가집니다. 삐 하죠?
응.
맞아. 좁으면 이제 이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네.
다 못 들어왔는데 차 앞머리, 뒤는 더 이상 못 가는데 앞머리가 이렇게 돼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드라이브 놓고, 그쵸. 뒤는 바짝 붙었으니까 이때 아까 얘기한 이거 똑같은 이거 하면 돼요.
네.
돼. 잘했어. 쭉 당겨서 더 이상 못 가겠다 싶으면 스톱하고 또 반복.
네. 응.
됐죠. 잘하네. 완벽해요. 완벽해. 완벽하게 이렇게 딱. 이거 진, 근데 딴 데 가서도 지금 상황이 아니라 딴 데 가서도 이렇게 좁은 간에 무조건 이렇게 될, 이렇게 들어와질 거예요.
네. 어, 알, 어.
수정을 하게끔 들어와질 거예요.
네네네.
이해되셨죠?
네.
자, 이미 공식이나 방법 등 이론 등은 완벽하게 이해를 했는데 주차가 자꾸 잘 안되고 실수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정리를 해봐드리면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진행 도중에 아주 소소하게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실수 한두 가지 때문에 주차가 엉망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알면서 하는 실수, 진행 도중에 핸들 방향을 반대로 틀렸거나 아니면 잘못 돌렸을 때 아 하면서 그걸 고쳐서 계속 진행하기보다는 실수하기 직전으로 되돌아가서 시작하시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편하고 쉽습니다. 이렇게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짚어내신다면 지금까지 내가 주차가 잘 안되고 실수하셨던 분들 쉽게 해결되실 겁니다. 주차 뭔가 잘못되고 있다면 정확히 짚어내고 실수했다면 실수하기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